세상 잡다한 것들을 리뷰하는 시간, 잡스런 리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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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뷰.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TouYinger 큐 나인의 스펙과 unboxing을 해봤었고요. 이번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TouYinger 큐 나인의 메뉴와 성능에 관해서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뉴인데요. 일단 처음에 기동을 했을 때 기동 시간부터 한번 좀 알아보죠. 자, 스위치를 누르면 유에스비 포트에 유에스비 메모리가 꽂혀 있는 경우 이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여기에 소요 시간은 약 십사 초 오십 정도가 걸리는군요. 오, 상당히 빠른 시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laughs> 유에스비를 연결했을 적에 나오는 이 화면이 어, 너무 큼직큼직해 가지고 too much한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네요. 거기다가 또 빨강, 파랑, 초록 마마 이러니까 약간 촌스러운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조금 too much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꽂혀 있지 않다면 디폴트 홈 화면은 요건데요. 예, 요거 그냥 깔끔합니다. 유에스비 두 개, 그리고 에이브이, 그리고 HDMI 두 개, 브이지에이라고 하는 이 외부 입력 소스를 그대로 보여주는 정도이고요. 무난한 정도입니다. 그럼 한번 세팅으로 들어가 봐서 본격적인 메뉴를 살펴보도록 하죠. 처음에 나오는 picture 메뉴에서는 뭐 딱히 볼 게 없습니다. 뭐 여러분들 아마 여태까지 제 동영상을 보셨다면 늘상 해오던 얘기들, 아, picture mode, 또 color temperature, 또 aspect ratio, noise reduction, reduce display size, 요거는 보통 우리가 줌이라고 하는 것인데 엠 이십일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까지 됐었지만 큐 나인 같은 경우에는 칠십오 퍼센트까지 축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건 참조하시고요. Projection mode, 뭐 앞에서 뒤에서 천정에서 뭐, 뭐, 뭐 이런 거 있죠. 예, 그런 거. Picture mode에서는 딱히 우리가 신경 쓸 만한 그런 메뉴는 별로 없네요. 다음은 사운드 메뉴인데요. 사운드 메뉴, 사운드 모드 같은 경우에는 medium, 스포츠, 뭐 music, movie 뭐 이런 거 있죠. 예. 그리고 밸런스, 여기 스테레오 사운드이기 때문에 밸런스가 유의미할 수는 있겠지만 이 스테레오 스피커가 나란히 한쪽에 몰려 있어 가지고 큰 의미 없을 것 같고요. 어, auto volume도 뭐 큰 특이사항은 없고요. 여기서 어, 여기 있군요. 블루투스가 있군요. 디폴트는 off가 되어 있는데 제가 여태까지 봐왔던 프로젝터 중에서는 깡통 프로젝터, 즉 안에 오에스가 없이 그냥 외부 입력 소스만을 받아서 스크린에 비춰주는 프로젝터의 경우에는 블루투스가 기본 탑재된 모델을 저는 못 봤었거든요.
근데 오늘 최초로 보게 되네요. 즉 깡통 프로젝터임에도 불구하고 블루투스 기능이 지원이 된다. 아, 확인 결과 이 블루투스의 버전은 사 점 영입니다. 어떤 분은 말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야, 뭐 여기 굳이 블루투스가 필요해? 어차피 외부 입력 소스에다가 셋탑박스 같은 거 달아줄 텐데 그 셋탑박스에서 블루투스를 지원하면 되는 거잖아. 그렇죠. 예, 그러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하지만 거기에도 한계는 있죠. 왜냐? 지금 이 프로젝터의 외부 입력 소스로 연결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총 여섯 가지죠. HDMI 포트 두 개, 유에스비 포트 두 개, 그리고 에이브이 포트, 그리고 브이지에이 포트까지. 뭐 어차피 브이지에이 포트 같은 경우는 영상 신호만 들어오니까 신경 안 써도 되지만 나머지 다섯 포트의 경우에는 소리가 같이 전달이 되는 외부 소스입니다. 자, 그런데 이때 만약에 외부 셋탑박스에만 블루투스 연결을 하나 한다면 그럼 나머지 네 소스의 경우에는 결국은 블루투스 연결이 불가능해진다는 얘기고, 각각의 포트마다 따로따로 블루투스를 연결을 할 수 있나 없나를 살펴보고 바꿔주고 하는 번거로운 작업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하지만 이 기기 내에 전체를 포괄하는 블루투스가 적용이 되어 있으면 무엇을 입력을 하던 간에 큐 나인의 스피커를 통해서 나오는 소리는 모두 블루투스를 통해서 블루투스 스피커나 아니면 블루투스 이어폰을 통해서 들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이므로 상당히 편해지게 되죠. 그래서 큐 나인의 블루투스 기능이 들어간 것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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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할 만한 일이다. 아주 긍정적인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혹시 뭐 연결성이 안 좋은가 싶어가지고 테스트를 해봤죠. 예, 제 갤럭시 버즈를 한번 연결을 해봤는데 예, 무리 없이 연결이 되고 문제 없이 재생이 잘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 카테고리는 타임인데요. Clock 해가지고 시간 설정을 할 수 있는 메뉴, 그리고 off time, on time 요거 자동으로 켜지는 시간, 꺼지는 시간 설정할 수 있고 슬립 타이머도 만들 수가 있고, 예, 뭐 큰 특이점 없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옵션 카테고리에서는 오에스디 language, 이 on-screen display의 language 언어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여전히 한국어는 좀 어색하기 때문에 저는 계속 영어를 쓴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Restore Factory Default, 예, 공장 초기화이고요. 오에스디 Time Off 하면은 그 on-screen display의 그 메뉴 화면이 몇 초 동안 지속이 되느냐를 설정할 수 있는 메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HDMI 씨이씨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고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네트워크로 연결이 되어 있는 프로젝터라면 당연히 온라인으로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겠지만 이 큐 나인은 그런 프로젝터가 아니기 때문에 다른 경로로 업데이트 파일을 다운로드를 받아서 그것을 유에스비 포트를 통해서 설치를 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죠. 뭐 큰 특이사항 없고요. 우리가 이제 유념해서 봐야 될 것은 바로 이 HDMI 씨이씨라는 기능입니다. 사실 이 기능은 그냥 아 나는 이거저거 귀찮고 싫고 Q nine 하나만 가지고 그냥 끝낼 거야. 뭐 사운드 조금 뭐 부족할 수도 있지만 크게 뭐 사용하는데 문제 없고 괜찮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겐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기능입니다. 신경 안 쓰셔도 되는 기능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야, 이거 Q9 뭐 밝기도 좋고 뭐 해상도도 좋고 명암비도 좋은데 아, 조금 사운드가 좀 아쉽네, 좀 부족하네. 그래서 사운드바라든가 홈시어터라든가 이런 것들을 연결을 해서 진짜 우리 가정 영화관을 만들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기능은 반드시 필요한 아주 필수적인 기능입니다. HDMI 씨이씨라는 게 뭔데? 아니 뭔데 이렇게 막 호들갑스럽게 강조를 하나? 한번 차근차근 봅시다. 기본적으로 HDMI라고 하는 것은 High Definition Multimedia Interface, 그래가지고 고해상도 멀티미디어 인터페이스다라고 하는 것이고, 여기에 씨이씨라고 하는 것은요, Consumer Electronics Control이라고 하는 건데요. 소비자 전자기기 제어 뭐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즉 여러 가지의 전자기기를 HDMI를 통해서 한데 묶어서 통합하여서 소비자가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을 HDMI CEC 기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HDMI 씨이씨를 이용을 하기 위해서는 신호를 받는 쪽과 주는 쪽 모두 이 기능을 지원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방금 프로젝터 메뉴상에서 큐 나인에서는 HDMI 씨이씨가 지원된다는 것을 알고 있고요. 저희 집에는 예, 조금 오래된 홈시어터가 있는데요. 혹시나 싶어서 여기 설정에 들어가 보니까 시스템 메뉴 중에 HDMI 씨이씨라는 메뉴가 있어요. 그래서 켜기를 한번 해봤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홈시어터니까 스피커와 티비 같은 영상기기의 동작을 상호 연동해주는 편리한 기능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지만, 결국 리모컨 하나를 가지고, 즉 티비 리모컨 하나를 가지고 홈시어터의 기능까지도 다 제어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도대체 그 제어라는 게 뭐가 있는데, 당연히 전원이 있겠고요. 버튼 한 번만 누르면 프로젝터와 동시에 자동으로 홈시어터의 전원이 켜지고, 또 꺼지는 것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프로젝터가 전원이 꺼지면 홈시어터도 따라서 전원이 꺼지고, 또 볼륨도 있겠죠. 프로젝터의 볼륨을 올리면 연동이 되어 가지고 홈시어터의 볼륨이 올라가는, 또 내려가는, 예, 이런 것을 바로 씨이씨라고 합니다. 편하겠죠. 만약에 이게 연동이 안 돼 있으면 어떻게 돼요? 프로젝터는 프로젝터대로 리모컨을 만져야 되고 홈시어터는 홈시어터대로 리모컨을 만-, 만져야 되니까 얼마나 불편합니까? 그런 측면에서 되게 의미가 있는 꽤 괜찮은 기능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럼 에이알씨는 뭔데? 예, Audio Return Channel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HDMI 선으로 연결이 되어 있으면 굳이 따로 뭔가 설정을 해주지 않아도 프로젝터와 연결이 된 그 음성 소스로부터 음성 신호가 홈시어터를 통해서 자동으로 나오게 된다라는 것이죠. 뭐 이건 방금 전에 말한 이 씨이씨랑 같은 거 아니야? 예, 뭐 유사한 개념이긴 한데요. 여기 보시면요.
자, 저희 집 홈시어터 같은 경우는 블루레이 플레이어 겸용이어서요, HDMI 출력 쪽에 HDMI 선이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프로젝터의 HDMI 원 입력 포트와 연결을 해서 잘 쓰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HDMI 투에 연결이 되어 있는 크롬캐스트 포의 영상을 플레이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홈시어터와 직접적인 연결이 없잖아요. 그러면 홈시어터에서 크롬캐스트 포의 소리가 나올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오디오 리턴이 되기 때문에 결국 오디오와 관련되어서는 프로젝터와 홈시어터가 상호 신호를 주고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프로젝터의 다른 포트에 연결이 된 영상의 음성 신호들도 바로 HDMI를 통해서 홈시어터에 전달이 되어서 스피커로 그 소리가 출력이 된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굳이 우리가 채널별로 이걸 따로따로 홈시어터와 연결을 해주지 않아도 리모컨 하나만 가지고 홈시어터의 풍부한 사운드를 즐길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네, 한번 보실래요? 자, 이렇게 프로젝터 리모컨으로 파워를 누르면 바로 밑에 있는 홈시어터 블루레이 플레이어까지도 전원이 들어오면서 디폴트로 디지털 음성 입력의 모드가 활성화가 됩니다.
경기 화성시 자택에서 입양한 두 살 되던 딸 B양을 세 차례에 걸쳐 학대해 오십팔 년에.
그래서 프로젝터를 통해서 나가는 모든 그런 소리들이 바로 홈시어터를 통해서 나오도록 설정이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프로젝터의 리모컨으로 볼륨을 up down을 하면 당연히 이 홈시어터의 볼륨과 연동이 되어서 홈시어터의 스피커의 볼륨이 up down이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거 엄청 편리한 그런 기능이죠. 지금 이 가격대의 프로젝터에서는 눈 씻고도 찾아볼 수 없었던 그런 기능입니다. 아, 정말 감동적이었죠. 야, 여기서 이런 기능이 지원이 된다고? 뭐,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대단하죠. 자, 그럼 이제 성능을 볼까요? 예, 우리가 늘상 하고 있는 우리 트럼프 형님이 나오는 예, 테스트 영상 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하얀색인데요.
딱 보기에도 어, 야 이거 봐라, 엠 이십일이 땡쓰리보다 훨씬 더 밝았다라는 것을 한번 검증한 적이 있었죠. 그런데 이번엔 또 엠 이십일과 큐 나인을 비교해보니 야, 큐 나인이 좀 더 밝네. 어, 그쵸. 엠 이십일의 스펙 중에 밝기는 육천팔백 루멘 정도였었고 큐 나인이 칠천 루멘이었었잖아요. 그에 상응하는 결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큐 나인이 엠 이십일보다 조금 더 밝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뭐 나머지는 뭐 큰 뭐 이슈들 없습니다. 아, 그런데 보다가 보니까 어, 이거 뭐야? 파란색에서 검정색으로 가는 그라데이션에서 아, 색깔의 층이 딱 구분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 야, 이거 조금 문제가 있는 것 아닌가? 라고 해서 요거, 요 증상을 TouYinger 담당자한테 알려줬거든요. 아, 그랬더니 예, 결론은 제가 뽑기를 잘못한 거였네요. <laughs> 다른 정상 제품들을 가지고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 전혀 문제가 없답니다. 이런 결과를 얻-, 얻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 제품의 단점이라기보다는 제가 가지고 있는 요 기계의 뭐 일종의 작은 하자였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이거를 그러면 어, 이게 혹시 다른 영상을 감상하는데 뭔가 방해를 주는 것 아닌가 라고 걱정을 했었는데, 여기서만 요 장면 요거 빼고는 다른 데서 뭐 전혀 뭐 영상을 감상하는데 어려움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쓰기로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명암비를 살펴보자면 큐 나인의 명암비가 팔천 대 일이고 엠 이십일의 명암비가 오천 대 일이었었잖아요. 그래서 큐 나인의 명암비가 훨씬 좋은 것 같지만 제가 육안으로 확인을 한 고정 명암비는 엠 이십일이 조금 더 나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아주 큰 차이는 아니에요. 하지만 그 윤곽이라든가 이런 것의 깊이라든가 색깔의 깊이 차이 뭐 이런 것들을 좀 보자고 한다면 큐 나인은 전체적으로 살짝 좀 뜬 느낌이 들고 엠 이십일은 살짝 좀 누른 느낌, 좀 이렇게 짙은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이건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 색감의 어떤 취향이 단단하고, 어, 좀 명백하고, 어, 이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엠 이십일이 좀 더 성향에 맞으실 것 같고, 약간 좀 가볍고, 어, 날아가고 좀, 좀 버라이어티하고 뭐 이런 것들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큐 나인의 색감이 조금 더 어울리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좀 신경이 쓰였던 것은 다른 데에서였었어요. 어, 요거 보세요. 자, 노을을 바라보는 사람의 그 실루엣이 있는데 엠 이십일은 그냥 거의 검정색처럼 보이는데 실루엣이 이상하게 큐 나인의 실루엣은 파란색이 있더란 얘기죠. 그래서 야, 이건 뭐냐 라고 가만히 보니까 아, 지금 이 사람이 등에 뭘 지고 있어요. 배낭을 지고 있는데 그 배낭의 색깔이 파란색인 거예요. 근데 엠 이십일에서는 그 색깔이 너무 짙어가지고 그냥 검정색처럼 얼핏 보였던 것이고, 큐 나인의 경우에는 그것이 조금 더 이제 밝게 강조가 되면서 원 색깔인 파란색이 좀 더 도드라지게 보였던 것이죠. 그래서 원본 소스의 화면을 보니까 거의 엠 이십일과 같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 이것은 큐 나인이 전체적으로 그 밝기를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그 밑에 숨어있던 색이 같이 올라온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요 특성은 바로 요 노을진 장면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발견이 돼요. 엠 이십일의 화면과 비교해 볼 적에 오, 조금 더 이 파란색의 색감이 강조가 되는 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원본 소스를 보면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큐 나인이 어두운 부분을 조금 더 밝게 표현해주는 예, 그런 그 성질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보실 때 감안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적에는 엠 이십일이 조금 더 원본에 가까운 표현이 아닌가 싶은 생각은 들어요. 자, 요 정도가 이제 성능 테스트의 결과이고요. 아, 저는 이 큐 나인의 세일즈 페이지에서 좀 특이한 내용을 발견을 했어요. 딴 데서 잘 볼 수 없는 lowest latency라고 하는 부분이 보이더란 얘기죠. 오, 이거 뭐냐? 갑자기 왜 프로젝터에서 latency 얘기가 나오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른 프로젝터에서 여태까지 latency 얘기를 하는 경우를 거의 못 봤거든요. 게다가 심지어는 이게 millisecond 얘기까지 막 나왔던 얘기죠. Millisecond 하면 천분의 일 초잖아요. 심지어는 lower latency도 아니고 lowest latency라는 얘기는 내가 대빵이야, 내가 delay가 최고로 낮아, 이거, 이거 자칫하면 이거 과장 광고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서 조금 의아하더라고요. 그럼 이런 게 있으면 또 우리가 실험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동급이라고 할 수 있는 큐 나인과 엠 이십일과 땡쓰리를 나란히 놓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Millisecond까지 확인을 할 수 있는 피씨를 갖다 놓고 HDMI로 각각의 기기를 연결을 한 뒤에 백 초 동안 스탑워치를 진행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딱 백 초가 되었을 적에 delay가 어느 정도 생기나를 테스트를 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사실 이 millisecond까지 이 확인을 한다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는 것이라 제가 포케이 육십 프레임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그 얘기는 결국 일 초에 육십 장이 지나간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millisecond의 경우는 일 초가 천 millisecond이잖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딱 그 시점을 잡아내는 것은 좀 어렵고요. 다만 그 근처에서 유사값을 파악하는 정도로만 만족을 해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실험은 어디까지나 대강의 범위를 알 수 있는 정도의 실험이지 이것이 정확성을 담보하거나 그런 것은 아닙니다. 당연히 제가 무슨 뭐 국가공인 표준기관도 아니고 제 피씨가 무슨 대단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요것을 아주 절대시 신봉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고할 수 있는 데이터는 되겠죠. 그렇게 해서 백 초를 돌려보니 이야, 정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왜? 저 큐 나인의 수치 보세요. 일 분 사십 초, 즉 백 초 공공이 초의 피씨 화면과 프로젝터에 비친 화면이 동일하죠. 즉 latency가 천분의 일 초까지도 latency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엠 이십일의 경우에는 백 초 영영일일 때 구십구 초 구사구가 나오는 걸로 봐서 요걸 영 점 영영일을 하나 땡겨주면 엠 이십일의 경우에는 오십이 밀리세컨드, 즉 영 점 영오이 초의 delay가 생긴다는 것이죠. 그리고 땡쓰리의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영 점 영오 초, 즉 오십 밀리세컨드의 delay가 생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볼 적에는 큐 나인이 정말로 lowest가 맞죠. 왜? 아예 delay가 없었으니까. <laughs> 어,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럴 수가 있구나. 이렇게 완전히 딱 일치를 할 수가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내심 감탄을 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생각하실 거예요. 아니, 뭐 latency 좀 있으면 어때? delay가 생기면 무엇이 안 좋으냐? 그것은 나중에 장점과 단점을 얘기할 적에 한번 추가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큐 나인의 장점과 단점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예, 먼저 TouYinger 큐 나인의 단점을 얘기해 보자면, 예, 빌트인 미디어 플레이어가 아, 지난 엠 이십일에 이어서 마찬가지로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동일한 플레이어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한글로 된 자막 파일, 즉 한글로 된 에스엠아이나 에스알티 파일을 제대로 구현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몇몇 글자들을 빼먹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한글 자막을 인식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많이 아쉽죠. 그리고 고정명암비 static contrast ratio가 상대적으로 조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엠 이십일과 비교를 했을 때 그런데요. 워낙에 이제 색감과 관련돼서는 이 엠 이십일이 좋은 기기이기 때문에 그렇기는 하지만 어쨌든 전체적으로 색깔이 약간 뜬 느낌이다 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쨍한 맛은 살짝 엠 이십일에 비해서는 떨어지는 것 같아요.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 자, 이렇게 두 가지의 단점이 저는 발견이 되었고요. 그럼 도대체 장점은 뭐냐? 아, 첫 번째 장점은 블루투스죠. 예, 안드로이드 오에스라든가 와이파이가 지원이 안 됨에도 불구하고 이 블루투스 기능이 있다는 것은 아주 썩 괜찮은 장점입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큐 나인의 부족한 사운드를 무선으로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는 아주 좋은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죠. 두 번째로는 HDMI, CEC, ARC. 아, 이거는 저는 이 동급에서 찾아볼 수 없는 아주 멋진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부족한 사운드를 보완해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야, 그러면은 뭐 블루투스를 연결을 할 수 있으면 HDMI, CEC, ARC 이런 건 필요 없는 것 아니야? 사실은 오히려 반대입니다. 만약에 이용을 하실 수 있다면 HDMI, CEC, ARC 기능을 이용하시고 블루투스를 이용을 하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냐? 블루투스는 신호가 압축되어서 전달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음질의 손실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런 측면에서는 HDMI 유선을 통해서 연결이 된 HDMI CEC 에이알씨를 통한 소리의 재생이 훨씬 더 원음 재생면에서는 유리하다라는 측면에서 만약에 둘 다 블루투스와 HDMI CEC 에이알씨를 선택할 수 있는 환경이시라면 반드시 HDMI CEC ARC 기능을 선택을 하시라. 그것이 음질의 손실 면에서나 아니면 이용의 편의성 면에서나 훨씬 더 낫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밝기 측면에서도 엠이십일보다도 더 밝은 수준이니까 상당히 밝은 축에 속한다라고 봐야겠죠. 아, 물론 고가의 다른 프로젝터들은 무슨 뭐 이천 안시, 삼천 안시 가는 것들도 있겠죠. 하지만 어디까지나 상대적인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다음의 장점은요, 바로 이 low latency, 즉 delay가 거의 없다라는 것인데요. latency가 높으면 왜 안 좋아? 뭐가 안 좋으냐? 첫 번째로 소리와 영상의 싱크가 잘 안 맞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즉 소리는 그 데이터의 양이 별로 안 되기 때문에 거의 실시간으로 나가게 되거든요. 그런데 영상에 delay가 생기게 되면 소리와 영상이 좀 어긋나게 되는 거죠. 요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delay가 없을 때와 백 밀리세컨드의 delay가 있을 때, 그리고 이백 밀리세컨드의 delay가 있을 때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어, 긴급 토론 가상화폐 신기루인가 신세계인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뉴스룸 계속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어, 긴급 토론 가상화폐 신기루인가 신세계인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뉴스룸 계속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어, 긴급 토론 가상화폐 신기루인가 신세계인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뉴스룸 계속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어떻습니까? 백 밀리세컨드 같은 경우에는 약간 민감하신 분들은 어 조금 느껴지네 에, 라는 느낌이 있으실 것이고, 이백 밀리세컨드의 delay만 하더라도 어휴 요즘 안 맞네 라는 게 좀 보이시죠? 음, 그런 측면에서 delay가 없는 게 좋은 겁니다. <laughs> 사실 영상의 경우에는 뭐 살짝 delay가 있어도 뭐 영화를 보는데 크게 뭐 문제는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프로젝터를 이용해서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이거는 좀 심각할 수 있습니다. 즉 타이밍이 중요한 게임을 할 때는 속 터진다는 거죠. 대표적인 게 바로 에프피에스, 일 인칭 시점 슈팅 게임입니다. 자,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걸 생각해 보자고요. 지금 관자를 쏴서 좀 맞춰야 되는 게임인데 살짝 담벼락에서 관자가 나온다고 칩시다. 그래서 이거를 보고 쐈어요. 그런데 쏴도 안 맞습니다. 왜일까? 만약에 이게 delay가 백 밀리세컨드가 있다라고 친다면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영상은 바로 백 밀리세컨드 전의 영상인 거죠. 그래서 이것을 보고 제가 쐈을 때는 이미 관자의 얼굴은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딴 데로 이동을 이미 하고 난 다음이기 때문에 허공에다 대고 총을 쏜 것이나 마찬가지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속으로 움직이는 그런 에프피에스 게임의 경우에는 delay가 심한 경우에는 아무리 쏴도 맞을 수가 없다라는 측면에서 게임 유저들에게는 아주 답답한 현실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 그래서 delay가 없는 프로젝터가 게임하기에 적합한 프로젝터가 될 것이고, 그런 면에서 아까 전에 우리가 실험한 결과를 토대로 볼 적에는 게임을 좋아하는, 그래서 프로젝터를 이용해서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큐 나인을 선택하시는 것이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주 무시할 수 없는 장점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뭐 늘상 그렇듯이 가격이죠. 세상에나 우리 관자 패밀리들 같은 경우에는 큐 나인을 백사십구 점 구구 달러에 살 수가 있다는 건 예, 엄청난 혜택 아니겠습니까? 혹시 이번 동영상만 보신 분들이시라면 바로 이전 동영상도 한번 참고를 해 보시고요. 그리고 어, 야, 이 큐 나인 꼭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백사십구 점 구구 달러에 이 큐 나인을 사는 방법은 프로젝터를 더 싸게 사는 방법 에피소드 사십오를 참조를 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바로 이 큐 나인 프로젝터, 어, 정말 가성비의 종결자가 맞고요. 정말로 우수한 프로젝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저희 이 리뷰가 여러분들의 선택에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오늘도 뭐 제 컨텐츠가 유익했다, 재밌었다, 아니면 뭐 딱히 유익하거나 재밌진 않았지만 성의 있게 만든 것 같다, 수고했다 라는 생각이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냐 너?
관자.